네, 반갑습니다. 제 주제가 소통의 진화죠. 무슨 얘기죠? 오늘 제 강의 잘 들으면은 솔로를 탈출할 수 있는 비법을 안다는 얘기입니다. 예, 반가우시죠? 그것도 무료로. 화면에 보이시는 거 왼쪽인 거 기별입니다. 조선시대 나라에서 만든 신문 관보예요. 글자로 되어 있습니다. 인류는 이 글자가 발명돼서 소통에 굉장히 큰 혁명적인 진화를 하게 되죠. 얼굴을 마주쳐야 대화가 가능하고 소통이 가능했는데 드디어 멀리 떨어진 얼굴을 마주하는 사람과 소통이 가능해졌습니다. 활자는 이것을 훨씬 폭을 넓혀놨어요. 예를 들어서 부와 권력의 원천인 성경, 라틴어로 돼 있고 필사본으로 소수에게 독점되던 겁니다. 정보는 과거에 소수가 독점했어요. 귀족과 성직자가. 그렇게 중세 천년을 이끌었죠. 근데 활자가 생기면서 복제되기 시작합니다. 성경이요. 백부, 천부, 만부, 천만부. 이것이 인류 최초의 정보의 대량 복제 사건이에요. 그 이전 어떤 정보도 천부, 만부 단위 복제된 적이 없죠. 그리고 라틴어가 아니라 게르만어, 독일어, 영어, 프랑스어, 천민들의 언어로 복제가 됩니다. 그래서 천민들이 성경의 내용을 읽고 이해하고 공유하게 됐어요. 인류 최초의 정보의 대량 복제 사건입니다. 어떻게 되죠? 오른쪽에 있는 게 면죄부인데 뭐야? 면죄부 사면 천당 간다. 순 거짓말이잖아. 야, 교황청 정부 때려 엎어? 루터의 종교혁명이 일어나게 돼요. 여기가 기독교 방송이죠. 그렇게 만든 종교가 기독교입니다. 그죠? 예. 기독교 모토가 뭐죠, 여러분? 성경대로 살자예요. 그것이 기독교 모토입니다. 성경대로 살자. 그리고 마법이던 과학 발달시켜가지고 산업혁명이 일어나고 증기기관은 1, 2차 세계대전, 신본에서 인본의 르네상스 문화, 그리고 이런 여러 가지 혁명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정치혁명도 일어나죠. 시민혁명. 그런데 모바일 시대가 되면서 이 소통 방식에 또다시 변화가 생기게 됐어요. 어떤 식으로요? 첫 번째, 감성까지 전할 수 있는 시대가 됐습니다. 과거에는 이게 불가능했어요. 지금은요, 내가 보고 있는 이 꽃을 그대로 카메라 찍어서 내 여자친구에게 보내줄 수 있어요. 내가 지금 설악산 정상에서 이런 꽃, 내 심장이 이렇게 너를 생각하며 뛰고 있어. 휴대폰을 대면 그 떨림이 그대로 전달됩니다. 지금은요. 여러분이 가진 휴대폰에 그런 기능들이 있어요. 노래 나는 곳에다가 이거 대면은 이게 무슨 노래인지 알려줘요. CD를 찍으면 앨범 정보가 뜨고요. 기계에다 대고 있으면 자동차 어떻게 보면 다 알려줍니다. 기기가 하란 대로 하면은 모든 게 이루어져요. 여러분 여기 오실 때 내비 가지고 오셨죠? 기계 하란 대로 전방 3대 좌회전, 우회전, 톨비 2000 하면 어느 순간에 목적지 도착했습니다. 내비를 종료합니다.
기계가 하는 대로 하면 여러분들이 이루어진 시대가 된 거예요. 우리 때는 그걸 다 외워야 됐어요. 꽃 이름을 달달달 외워야 되고 화강암, 화성암, 이젠 외울 필요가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모바일 시대가 되면서 더 이상 지식은 암기 대상이 아닌 게 됐어요. 그렇게 됨으로 인해 가지고 결국에는 ICT 산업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지금까지 ICT 산업에서 I는 주로 인터넷 산업, C라고 하면은 커뮤니케이션 테크놀로지라고 하면은 정보통신 산업을 얘기했어요. 휴대폰 이런 것들. 앞으로는 아닙니다. I는 이름 그대로 정보 산업인데 이건 누가 담당하냐? 전부 기계가 담당해요. 형식화 가능한 모든 지식은 전부 기계가 담당입니다. 그동안은 이 형식지란 걸 어디다 담아서 전달했죠? 활자로 책에 담아서 우리가 20년 동안 초중 고등학교 때 배웠어요. 이건 기계가 담당해요. 앞으로 학교에서 그런 지식을 전달하는 거는 뻘짓이라는 얘기죠. 쉽게 얘기하면요. 그러면 C는 뭐냐? 앞으로 소통이에요. 이름 그대로요. 휴대폰 기술이 아니라. 근데 이거는 사람이 담당할 수밖에 없어요. 왜요? 사람 보면 두근두근 뛰는 거 기계 할 수 없어요. 내가 하는 겁니다. 그래서 ICT 산업 전부 기계 담당하는 건 I, 사람 소통을 해요. 수술, 약사 다 마찬가지입니다. 직업이 완전히 뒤바뀔 거예요. 지금까지는 사자 돌림, 검판사, 변호사, 의사, 약사가 정보를 자기가 독점했기 때문에 돈을 번 거예요. 옛날 귀족 성직자처럼요. 근데 예를 생각해 보세요. 불과 2, 3년 전에 우리가 40년 동안 했던 일이 뭐냐, 역무원들이요. 돈을 내면 노란표, 지하철표를 주는 건데 40년 마켓했는데요. 지금 다 기계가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 아저씨는 5천 내면 더 주기도 하고 덜 주기도 했어요. 기계는요. 밴딩머신 한 번도 1,000원도 안 틀려요. 매도권을 처리하는데. 그 결과 역무원들의 직업 좀 바뀌었어요. 뭘 도와드릴까요, 고객 여러분? 전부 다 도우미로 바뀌었습니다. 역할도 바뀌고 교육도 바뀌었어요. 직무교육도요. 소통하는 걸 가르치고 있습니다. 지금은요. 의사, 약사 마찬가지예요. 10년 전에 20년 대출상은 각막을 십자로 절개해서 양파 껍질을 벗겨내가지고 각막을 절개해서 안경을 벗었어요. 지금은 아시죠? 라식, 라식 70만 원이면 안 주세요. 한 다음에 레이저 5분 지나가면은 수술 끝났어요. 내일부터는 안경, 지금 안경 벗으세요. 광명 사셨어요. 다 기계가 합니다. 여러분 옛날엔 길을 잘 기억한 사람이 영업사원, 뛰어난 영업사원이었어요. 하지만요, 이젠 그거 아무 자랑거리 아니에요. 누구도 기계보다 길을 더 많이 기억할 수는 없어요. 전국에 도로 갈 시간도 안 돼요. 평생. 사천을 여행 가는데 내비가 왼쪽 사천, 진주. 근데 친구가 옛날에 갔는데 오른쪽이야. 여러분 친구 말 듣고 오른쪽 갑니까? 아니죠. 친구 버리고 내비 말 듣죠. 예. 누구도 기계를 이길 수는 없습니다. 정보에 있어서는. 그래서 결국은 소통만 하게 됐는데요. 그 소통의 가장 큰 장벽이 뭐였습니까? 언어 장벽이에요. 그 언어 장벽이 무너진 거죠. 뭘로요? 모바일로요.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갤럭시나 아이폰 있다 그러면 구글 통역앱만 까시면 지금 이 순간 바로 어떤 외국인이 오더라도 아마존 부족 제하고 그러면 거의 다 소통이 가능해요. 그래서 지금 저도 이제 아이폰을 갖고 있는데요. 여기다 말을 하고 말하시면요. 제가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냥 결과만 보여드릴게요. 이게 제가 인도에 15일 갔을 때 이걸 썼어요. 오사카에 세네 번 작년에 갔는데 이걸 썼습니다. 중국에 가서 이걸 썼어요. 왜요? 제가 중국 갑니까? 일본 갑니까? 하지만 여기다 대고서 말을 해요. 내가 제 일본에 갔는데요.
Japan.
के लिए जाना चाहते हैं।
뭐라고 소리 나죠?
कल एक होटल बुक करना चाहते हैं।
왜 힌디어로 내일 일본 가니까 호텔 좀 예약해주라는 뜻이에요. 세계 모든 언어가 들어있습니다. 아무 문제 없어요. 이걸 아주 두세 시간 그 사람들과 얘기하는데 아무 문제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작업 대상이 이제 다국적으로 넓어진 겁니다, 여러분 이제. 그죠? 예. 이런 시대가 여러분 사는 거예요. 활자 시대에 있는 분들이 세계 최초로 정보를 공유하는 시대 사람이라면 여러분들은요, 인류 최초로 언어 장벽이 없는 시대를 살게 된 분들이에요. 굉장히 큰 변화입니다. 역사가 새로 쓰여진 변화예요. 그 시대가 여러분들에게 바로 다가오고 있는 것이죠. 음성인식이 바로 이런 기술을 만들어낸 것이고요. 그 다음에 제스처, swipe, 수많은 기술이 있어요. AR 같은 거예요. 제스처는 무슨 기술이죠? 기계 동작을 이해하거나 사람의 동작을 이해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쓰면 기역자라고 인식하는 거, 기계 동작을 이해하는 거예요. 여러분 갤럭시 쓰시다가 만약에 전화가 온다. 그럼 막 이거 회의 중에 전화하면 당황스럽잖아요. 이렇게 강의 중에. 어떻게 합니까? 막 스위치 찾죠? 그럴 필요 없죠. 어떻게 합니까? 갤럭시 뒤집으면 무음으로 진동으로 바뀝니다. 뒤집었다는 걸 얘가 이해를 해요. 또 어디 있을 수 있습니까? 많은데요. 소통이요. 예를 들어 여러분 청각장애인, 시각장애인들 이런 분 만나면은 수화를 해야 되는데 여러분 수화 모르시잖아요. 앞으로는요, 휴대폰에 대고 수화를 하게 되면 이 제스처를 인식을 해요, 기계가요. 스마트폰에서. 그래서 음성으로 나오게 됩니다. 우리가 말한 음성은 여기에 수화로 동영상으로 변환돼서 나가게 되죠. 수십만 동안 장애인들과 소통이 안 되는데 그것도 끝난 거예요. 이런 많은 기술들이 등장하게 되는 거죠. 보면 소통이 큰 변화 생겨. 그 결과 사람은 이제 중요한 거는 형식지 갖다가 잘한 사람들은 건파사가 이제 중요한 게 아니게 된 거예요. 뭐요? 암묵지 잘하는 사람. 암묵지라는 건 형식화시킬 수 없는 지식을 얘기를 해요. 그래가지고 미인은 형식화시킬 수 있어요. 뭐 비율이 몇 대 몇이어야 된다. 하지만 그 여자를 봤을 때 가슴이 뛴다. 이거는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 왜 그 여자만 보면 내 가슴이 쿵 뛰고 왜 이렇게 매력적인지. 근데 오늘날 세계에서 가장 잘 나가는 기업들은 대부분 다 암묵지로 먹고 사는 기업들이에요. 최근 2년 동안에 많은 기업이 다 멸망했습니다. 노키아, 모토로라, 닌텐도, 소니. 그런데 잘 나가는 기업 3개가 있죠. 애플, 구글, 그리고 아마존. 이 기업들이 뭘 먹고 사냐? 암묵지로 먹고 살아요. 애플이 96년에 1달러 CEO로 스티브 잡스가 복귀했을 때 애플은 분기 1조 적자였어. 누구도 못 살린다고 했던 기업이에요. 근데 잡스가 돌아오자마자 한 게 뭐냐? 수많은 직원 명단을 한 명을 딱 찍습니다. 야, 네가 컴퓨터를 만들어봐라. 이 친구는 그 당시 30살의 새파란 어린아이 조나단 아이브입니다. 이 친구의 컴퓨터를 맡겼더니 저렇게 화면에 보이는 멋진 아이맥을 만들어내요. 저게 80년대 팔면서 애플을 살리죠. 근데 왜 조나단 아이브를 찍었을까요? 스티브 잡스가. 이 사람의 경험 때문에 그래요. 이 사람이 과거 뭘 경험했냐? 이 사람은요, 변기 디자이너였어요. 똥통 디자이너. 왜 스티브 잡스는 그 사람 지목했죠? 왜 여러분 집에 있는 가구는 전부 다 예쁘잖아요. 흰색, 빨간색, 냉장고, 비데 전부 다. 그죠? 왜 컴퓨터 맨날 시꺼먼 쇳덩이냐? 그런 그 가구 안 만들잖아요. 네가 만들어봐.
그렇게 한 거죠. 현재는 모든 포탈이 따라오고 있는 구글 로고, 우리나라 네이버에 뭐 설날 떡국 올리고 연 방편 올리죠. 그거 제일 먼저 한 게 구글입니다. 데니스 황, 황정목 씨가 있어요. 이 친구는 엔지니어예요. 근데 왜 구글 로고를 저렇게 바꿨을까요? 고등학교 때 특별활동부가 미술부예요. 그걸 가지고 회장을 협박한 거예요. 형, 우리 구글 로고는 너무 촌스러워. 내가 고등학교 미술부 했잖아. 내가 만들어 볼게. 예쁘지? 예쁘네. 바꿔. 이렇게 해서 구글이 된 거예요. 회장형, MSN 3메가밖에 안 줘. 이걸로 8,000부도 안 돼. 노래 한 곡 MP3. 너무 힘들어 죽겠어. 네가 만들어봐. 무한용량 지메일 만들어냅니다. 개인이 만든 거예요. 뉴스 보기 힘들어. 네가 만들어봐. 구글 뉴스. 이렇게 다 만드는 제품들이에요. 그게 현재 구글을 지탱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의 개인의 과거 경험들이요. 그래서 암묵자 결국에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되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중요한 건 킬러 콘텐츠라는 거죠. 왜요? 콘텐츠 자체가 여전히 중요한 이유는 콘텐츠가 있어 대화가 되기 때문에요. 잘 지내, 잘 지내, 안녕, 안녕, 이걸로는 대화가 안 돼요. 너 어제 그거 봤니? 재밌지? 보여줄까? 카톡으로 보내줄까? 이래야 대화가 됩니다. 그 콘텐츠가 필요하기 때문에 바로 우리들이 콘텐츠를 갖다가 잘 해야 되는데, 과거에는 이런 것들이 형식적이었어요. 콘텐츠가. 국어 영어 달달 외우면은 됐는데 지금 그게 아니라는 거죠. 기계하니까. 그래서 결국 우리 얘기하는 거는 커뮤니케이션을 잘하는 법을 배워야 돼요. 이제부터는요. 그게 앞으로 리더들에게 가져야 될 가장 중요한 덕목이에요. 그리고 커뮤니케이션은 가장 비싼 겁니다. 여기 이 세바시 15분이 테드가 원형이에요. 근데 테드 보세요. 크리스 앤더슨이 인수했습니다. 그전엔 별 볼일 없었어요. 모든 걸 공개를 했어요. 동영상으로. 그러면 100만짜리 강연 떨어질 것 같죠? 아닙니다. 100만짜리 강연 200, 300, 400, 500, 지금은 700까지 올라갔어요. 그렇다면은 왜 돈을 내고 강연장에 가죠? 콘텐츠 보러 가는 게 아니라는 거죠. 700을 내고 올 정도의 상류층과 네트워킹하러 가는 겁니다. 그래서 저기는요, 강연 끝나면 여러분 집에 가시죠? 저기는 강연 끝나면은요, 가라오케 가고 밥을 먹고 아침에 조깅까지 합니다. 구글 개발자들 왜 200만씩 내고 가죠? 비행기값 300 해가지고 호텔비에서 1000만 드는데요. 거기 가야만이 전 세계 개발자를 만날 수 있어요. 야, 너 사카다 너 일본 도시가 반가워? 이따 술 먹자. 한 달 뒤. 야, 나 일본에 와서 잠 좀 재워줘. 친구잖아. 1년 뒤. 야, 우리 회사 배터리 터졌어. 너네도 한번 터진 적 있지? 어떻게 해결했니? 좀 알려줘. 친구잖아. 이거는 돈을 내고 애플 개발자 대회 간 사람이 얻을 수 있는 특권이에요. 거기 안 간 사람들은요, 1초 만에 콘텐츠 봅니다. 아이폰으로 발표하는 거. 하지만 그 사람들은 소통은 못해요. 콘텐츠만 보죠. 아, 저런 기능 추가됐구나. 그래서 가장 비싼 것이 바로 소통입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런 거 소통할 때 잘 안 된다는 거예요. 왜요? 전달이 안 돼요, 사실이요. 나 사과색 주전자 샀어. 인도 사람이 그렇게 말합니다. 그럼 저는 빨간색 주전자로 생각을 하죠. 근데 인도 애들은 그걸 갖다가 초록색이라고 생각하고 얘기를 해요. 나중에 문제가 생기죠. 너 왜 빨간색 샀냐라고요. 그걸 해결하고 semantic web이 나왔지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진실된 언어를 갖다 소통하려면 결국 우리가 된 건 상대 언어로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인도 문화를 이해하고 있었고 만약 인도를 얘기한다면 아, 쟤는 초록색 사과가 초록색 주전자구나 이렇게 이해를 했을 거라고요. 그러면 오해가 안 생기죠. 남녀 간의 가장 큰 문제도 화성과 금성의 문제도 바로 그런 거죠. 언어 장벽이 왜 생기죠? 상대 언어로 말 안 하기 때문에 그래요. 남자들 만나가지고 뭐 먹고 싶어 자기야? 남자한테 이렇게 합니다. 돈가스 먹고 싶어. 남자는요, 돈가스 집을 데려다 줍니다. 그렇죠? 맛있든 맛있든 신경 안 써요. 돈가스 집을 데려다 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죠. 자기야, 맛있는 돈가스 집 데려다 줘. 그러면요, 남자들은요, 맛있는 돈가스 집을 데려가 줘요. 한 30년 된 오래된 아줌마가 있는 허름한 집에. 여성 여러분 그게 원한 게 아니잖아요. 장식이 블링블링하고 잘생긴 웨이터가 시중을 들면서 식기 다 하나하나가 예쁜, 그릇까지 예쁜, 그러면서 돈가스도 맛있는 집이잖아요. 그럼 그렇게 말해줘야 돼요. 남자는 그렇게 말 안 하면 이해를 못합니다. 예를 들어가지고 이번에 발렌타인 화이트 때 뭐 받고 싶어? 자기 정성이면 돼. 정성스러운 선물이면 돼. 그럼 남자는 종이학 1000마리 접어줘요. 99%의 확률입니다, 이거요. 그래서 우리 집사람 그렇게 말 안 해. 이제 배워가지고요. 저한테 이렇게 합니다. 어떻게 말을 하죠? 앞에다가 여보, 비싸고 정성스러운 선물로 사다 줘. 그러면 이제 비싼 제품에서 골라야 됩니다. 정성스럽게. 뭐 몇십만짜리 뭐 보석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이 필요한 것들이에요. 소통 방법은 계속 바뀌고 있습니다. 계속 진화하고 있어요. 그때 여러분들이 사람을 만나고 얘기하는 방식도 바뀌고 있어요. 중요한 것은 욕망은 똑같다는 거죠. 그리고 앞으로 거기에 필요한 거는 제품이 아니라 제품의 소통이 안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과거에 우리는 피자 맛있는 집에 가서 먹었어요. 근데 여기는 피자가 별표 5개였어요. 근데 여기는 별표 3개입니다. 근데 한 가지 정보 추가돼요. 원빈이 매일 아침마다 여기서 커피 마셔요. 어디 가서 여러분 피자 먹게 되죠? 원빈 데 간다는 거죠. 소통을 껴서 팔게 되는 게 가장 비싼 상품이 돼요. 옛날엔 피자의 맛으로 승부했잖아요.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통을 잘해야 되는 건데, 문제는 우리가 소통에만 잘해요. 그래서 이게 교인들 계실 텐데, 기독교인들, 기독교 교인끼리 소통을 잘해요. 근데 이분들하고 불교 소통이 안 돼요. 그래서 미국의 9.11과 더불어 가지고 조승희 사건 때 거기 보면 묘비에 뭐라고 써있냐? 미안하다. 네가 이렇게 외롭고 힘들고 사람을 죽일 때까지 우리가 너랑 소통 못해가지고 네가 이렇게 힘들게 살았구나. 조승희 살인자를 기리는 게 아닙니다. 이런 걸 우리가 교훈 삼지 않으면 또 언젠간 이런 500명을 죽인 애가 나타날 수 있어요. 폭탄을 터뜨리고. 그래서 옆에 사람들 좀 잘 봐라. 걔가 지금 혼자 있는지 왕따인지. 그래서 미국에서는 바로 상통에 지금 주력해서 합니다. 실리콘밸리는 지금까지 전통적으로 기술에 투자해와서 테크놀로지에. 그런데 이 어느 날 하버드에서 동부에서 온 애가 와서 사람에 투자해봐. 사람이 돈이 되나? 했더니 됐어요. 페이스북입니다. 동부에서 왔죠. 그래서 스탠포드가 미국의 동부에 뉴욕에다가 캠퍼스를 엽니다. 동부의 인문학을 배워야겠구나. 우리가 그렇습니다.
앞으로 우리들에게는 기계가 다 대신해 줄 거예요. 밥도 기계도 자동차도 가만히 있으면 자동으로 갑니다. 오토 컨트롤 곧 있으면 나와요. 그럼 뭐 할 겁니다? 운전하는 동안 여러분 친구랑 소통할 거예요. 자기 뭐 해? 나 어디 가는 중이야. 근데 거기 필요한 건 상통입니다. 소통이 아니라. 그리고 이걸 잘한 사람이 앞으로 여러분들의 자녀가 행복한 미래를 바꾸는 것이고 여러분들이 필요한 능력이나 직업이 완전히 바뀌게 되는 세대가 곧 있으면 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걸 준비해야 되는 세대가 되는 것이죠. 예, 감사합니다.